이쪽 이제 소개를 해주세요.
음, 저는 늘기이고요.
저는 담배입니다.
음,
잘 나가는 그녀에게 왜 애인이 없을까?
음.
이제 영어 제 이름은 뭐냐면 Gray Matters. 어.
주인공이죠. 오늘의 주인공.
음, 그레이씨가 주인공이에요.
그, 이거 담배씨가 영화를 골랐거든요. 왜 골랐죠? 영화 시작된과 동시에, 아, 이거 왜 골랐는지 알겠다.
이쁘다.
그러니까, 딱 담배님 취향으로 생겼다. 담배님이 좋아하는 <laughs> 여자 얼굴형이다.
이거 뭐 누구나 좋아하지, 사실.
아니야, 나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그래?
어.
아, 근데 늘깨님도 되게 좋아하면서 이쁘다고 그러면서 봤잖아요.
저는 아, 예쁘다고 하는데 저는 백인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네, 저희가 이제 이, 이 영화를 고른 이유는 이 두 가지였고 좀 가벼우면서 재밌었게 볼 수 있는 거.
아, 커밍아웃에서 막, 막 슬프고 막 집에서 쫓겨나고 막 이런 거 아니고 막 그런 게 아니라 이거 완전 즐거워요.
음,
뉴욕에서 일어나는 일이라서 어, 아주 우리 주인공인 그레이가 있고요.
네, 이쁘죠. 배경도. 네.
광고 회사에 다니고 있어요.
네, 그래서 되게 잘 나가는, 나름 예쁘고 잘 나가시는 분이고,
되게 사랑스러운 캐릭터로 나오고 금발이고
네네, 사랑스럽고 되게, 음, 그리고 그 오빠인 샘이 나오는데, 샘은 외과 의사인가? 그렇죠?
어, 외과 의사고 어깨가 처져 있어요.
어쨌든, 어, 의사고, 음,
아마 이 영화에 나오는 모든 여자들보다 어깨가 처져 있을 거예요. 그래서 좀 일부러 그렇게 캐스팅을 한 것 같아요.
<laughs> 일부러요?
음, 일부러 그렇게 캐스팅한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대단히 수려하진 않은 남자로 그냥 흔남 같은 느낌이에요.
음,
흔남.
음. 그리고 찰리라는 역이 있는데, 찰리는 이제 샘이 처음에 이제 사랑에 빠진 인물이죠.
샘이랑 이제 결혼하게 되는?
그러니까 초반에 어쨌든 되게 이상적인 남매의 모습이 나와요.
너무 이상적이에요.
네, 네, 네.
아마 한국에도 없을 것이고 뉴욕에도 없을 것이다. 이런 남매는.
그 그레이랑 토, 그레이랑 샘이 이제 남매인데 둘이서 너무 막 잘 어울리는 마치 한 쌍의 커플처럼 막 댄스도 추고 막 서로 막 어, 얘기도 하고 장난도 치고 막 밥도 먹고 막 이래요.
음. 예, 얘기도 잘 통하고.
그래서 저조차도 커플이 아닌가 싶었는데 사실은 남매더라고요.
음.
그렇죠? 음.
근데 둘 다 이제 솔로인? 그래서 막, 어, 왜 우리는 애인이 없을까?
음.
그래서 우리 둘이 밀어주자. 서로 밀어주자.
맞아, 맞아.
이러면서 이제 뉴욕 센트럴 파크 가가지고 개 산책 시키면서 이제 개를 빌미로 예쁜 여자한테 말을 걸어요.
예.
그레이가.
되게 매력적인.
음, 음, 찰리죠.
그분이 바로 찰리죠. 예, 근데 이제 샘이 먼저 말하기가 좀 어려워해서 막 그레이가 나서가지고 막 물어봐요.
음, 맞아.
막, 어, 음, 호구조사하죠.
호구조사하는 것처럼, 어, 레, 어, 레저플에서 호구조사하는 것처럼, 님 나이 뭐, 뭐 몇이에요?
우리 어플처럼.
어디 살아요? 하는 일은 뭐세요?
영화는 뭐 좋아해요?
어, 가족이랑 같이 살아요?
예, 뭐 좋아해?
뭐, 어, 먹는 거 뭐 좋아해요?
뭐 먹는 건 뭐 좋아해요?
쉬는 날에 뭐 하세요? 뭐, 머리 길이는 어떻게 되세요? 뭐, 어, 이상형은 뭐세요? 이렇게 물어보는 것처럼. 그래서 막 호구조사를 해요. 그 다음에 그런 다음에 이제 셋이 이제 같이 이제 스페인 바 같은 데 가가지고 놀 이제 춤을 추는데 그 장면이 되게 기가 막히죠.
춤을 추는데 레이랑 찰리 그 여자 두 명이서 너무 서로 매력적이게 춤을 추는 거예요.
찰리.
둘이서.
설레더라.
예, 너무 예뻤어.
너무 예뻐.
너무 예뻤어.
너무 예뻐.
음,
근데 그 둘이 예뻐 보이 <laughs> 그 저희만 예쁜 게 예- 예쁘다고 본 게 아니라 <laughs> 쌤도 쌤이 이렇게 멀찍이서 이제 그 공원에서 만난 찰리랑 자기 동생이랑 이렇게 춤을 추는데 저희랑 표정이 같았어요.
음, 예. 저게 뭐지?
어, 저게 뭐지? 너무 예쁘다.
어,
둘이 대체 뭐야? 막 이런.
무슨 사이야?
음, 그러면서 쌤이 이제 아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막 이러면서 자기가 이제 쌤한테 급히 가가지고 이제 둘이 춤을 춰요.
<laughs> 이런.
어 그레이는 이렇게 싹 빠져줘요. 둘이 이렇게 잘 해보라고.
음, 음.
그래서 근데 다음날 이제 자기 오빠가 왔는데 충격적인 사실을 얘기해.
갑자기.
야, 나 결혼한다.
어, 공식 발표.
<laughs> 야, 나 결혼해. 이번 주 라스베가스에서 우리 결혼식 할 거야. 들러리 서줘.
당황스러워요.
<laughs> 되게 어 담배씨 오빠 있죠?
네.
오, 그럼 어떨 거야?
근데 저희 오빠도 좀 그랬어요.
에? 진짜?
한 삼 개월 만나고 갑자기 결혼한다고 그랬어요.
갑자기 느닷없이?
네.
근데 난 그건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루 만에 자기랑 그러니까 뭐 네가 이렇게 오빠한테 친구를 소개를 시켜줬는데 하룻밤 만에 오빠가 친구한테 청문을 하고 나 어디 우리나라에 라스베가스 같은데 어디 있냐?
그때 남자들은 많이 그러더라고요.
아 오히려?
네.
아 근데 아 그렇구나. 근데 음.
아예 이해가 안 되진 않아요.
아 근데 레즈비언들도 그렇지 않아? 사귄 지 고백 막 하루 만에 고백하고 그 다음날 이삿짐 센터 부르고 <laughs> 그렇지 않나?
동거해. 동거해. 아, 성격 확실하죠.
확실하지.
확실하죠.
어, 쇠뿔 단결.
레즈비언들 솔직한 사람이에요.
쇠뿔 단결 법칙.
네, 사- 사랑꾼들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아, 이제, 그레이는 이제 어이가 없어가지고, 어, 처음에는 좀 이렇게, 어, 이러다가 그냥 같이 준비를 하게 돼요. 그래서 좀 걱정을 해주다가, 아, 오빠 막 그 사람 막 도끼든 살인마면 어떡해? 막 이러면서 거- 걱정을 막 해주, 해준, 해준단 말이야. 막 이러다가, 뭐, 그러다가 찰리, 찰리 이제 옷 고르는 거 도와주러 가고, 막 그러면서 찰리한테도 야, 우리 오빠가 어떤지 알아요. 그래서 뒷담화하면서. 근데 여기까지는 그냥 걱정해주는 것 같아요. 서로를. 너무 급한 거 아니냐, 이러면서.
음. 뭐 그렇게 그렇게 해서 결국 음, 라스베가스 가서 이제 이제 결혼한대요, 갑자기.
라스베가스에 가요. 어, 결혼한다고 하고, 이제 그런 전통이 있대요.
음.
신랑이 결혼식 이제 전까지는 신부를 보면은, 신부를 보지 않아야지 이제 재수가 좋다. 이런 전통이 있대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샘을 쫓아내고 찰리랑 그레이랑 이제 어 걸스 나잇이 펼쳐지는데 이제 둘이 같이 목욕하고 욕조에서 홀딱 벗고 목욕을 해요.
음. 아, 근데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어떻게, 어.
홀딱 벗고 시누이랑 <laughs>
아니, 근데 그레이는 옷을 입었어요. 약간 속옷, 수영복을 입었는데, 어쨌든 그렇게 벗고 한 욕조에 시누이랑, <laughs>
어 수영복 입었어. 수영복 같은 거 입었어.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찰리가 되게 오픈 마인드인 거예요. 걔는 병 같은 걸로 몸을 가리고.
네, 쉽지 않은데.
어 아무튼 서비스 씬이 여기 있어요.
거의 뭐 둘이 결혼을 하는 듯한,
있고 아 뭔 일이 벌어지겠다. 무슨 사단이 일어나겠다.
음, 음.
딱 그런? 음,
이제 됐어요?
음, 된 것 같아.
우와, 우와. 아, 와, 신기하네요.
자, 영화 설명해 주세요. 담배씨.
네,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었죠?
응.
저희가? <laughs>
어, 걸스나잇을 해서 둘이 막 도박하고 술 마시고 막 남의 막 남의 여자 남편한테 가가지고 막 문신 보여달라고 막 하고 노래 부르고 이러다가 이제 신나게 놀다가 들어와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둘 다 고주망태 돼가지고 근데 이제 찰리가 좀 더 고주망태가 됐죠.
네, 들어왔는데, 그쵸.
어, 고주망태가 돼가지고
뭐 그래가지고 이제 자려고 하는데 그 찰리가 옷을 안 벗은 거예요. 그래서 막 아, 뭐 이것 좀 벗겨줘 그래가지고 아, 옷 벗고 자야지 이랬더니 <laughs> 거기서부터 약간 좀 긴장이 됐죠.
응. 응, 옷 벗고 자야지. 아이고. 그레이가 이제 찰리 옷을 벗겨주기 시작해요.
맞아요.
벗겨주는데 이제 막, 막 이제 찰리가 아, 나 네가 시누이가 돼서 너무 좋다고. 막 우리 우정 forever 이러다가 뽀뽀를 하게 되는데 뽀뽀하다가 이제 키스까지 하게 된 거예요.
음, 음, 네. 네. 들은 근데 키스를 너무 섹슈얼하게 했어.
어, 키스가 이거는 그냥 이게 장난, 그러니까 sisterhood의 그런 자매의 키스가 아니라 진짜 키스인 거예요.
어, 로맨틱 키스였지.
누가 봐도 그냥 키스. 키스다. 레즈비언 무비 키스.
그래서 키스한 다음에 이제 그레이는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본인이 이런 짓을 저질렀다는 거를.
그래서 밤을 새죠. 어.
근데 찰리는 그냥 자요. 그렇게 밤을 샌 그레이는 너무 자기가 계속 당황스러운 거예요.
응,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 정체성에 대한 그런 생각도 생겼고, 도대체 이게 뭐지?
응.
어,
결혼식을 이제 하는데도 정신이 없어요. 그냥 그레이는 정신이 없는 거야. 그리고 이 결혼 반대할, 반대하시겠습니까? 이러는데 그레이, <laughs> 그레이가 딸꾹질을 막 해요.
맞아요.
<laughs> 그장, 어, 어.
하필 그 질문만 나오면
그러면서 이제, 어, 그 전까지 이제 그레이가 자기 이제 정신 상, 상담을 하는데 그 상담하시는 분한테 아, 저는 이게 정말 괜찮은 호텔인데 아니 항상 내부 수리 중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그 얘기를 하는데 그게 왠지 이제 스스로 깨닫게 된 거죠. 그래서 막 지나가는 여자를 막 보는데 어, 유혹, <laughs> 유혹하는 거를, 유혹하는 걸로 막 본다든지 막 이러면서 그래서 상담하시는 분한테 저 게이인 것 같아요.
유혹을 하는 줄.
이렇게 커밍아웃을 해요.
음, 그래,
최초의 커밍아웃이죠. 남한테 하는.
그렇죠.
음.
그랬더니 그 상담하는 분은 뭐 그게 뭐 어때서 뭐 여자를 좋아하면 좋아할 수도 있지 뭐 이런 식으로 넘기는데 근데 저 사실 저 오빠의 와이프를 좋아해요.
응. 오빠의 와이프랑
그리고 키스도 했어요.
오빠랑 와이프랑 어, 깜짝 놀라가지고 상담하시는 분이 아, 너는 게이가 아니다.
이랬더니 깜짝.
넌 게이가 아니야.
응,
게이가 아니라 네 오빠랑 원래 친밀도가 너무 높았는데 친밀도가 높았는데 네가 질투가 나가지고 그 여자랑 그, 그 여자한테 그렇게 한 것이다.
응,
요렇게. 그러니까 남자들이랑 즐거운 데이트나 해라.
맞아요.
음. 근데 난 그 생각을 들었어. 이 중간에 이 상담사가 넌 게이가 아니야 라고 하잖아.
응,
나는 그 부분이 되게 신기했어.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아, 난 대체 뭘까 이랬는데 남이 정해주면 되게 편하잖아요. 그래서 그 말을 들었을 때 되게 안심이 됐을 거라는 생각을 했었어.
음. 그래서 실제로 그레이가 안심을 했잖아.
그레이가? 어, 어, 안심을 그, 되게 하고, 어, 아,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래, 내가 그럴 리가 없지. 그리고 그 말이 논리적이다 이러면서. 음,
그래서 남자들이 이제 데이트를 하는데 데이트를 해도 딱히 뭐 감정도 없고 별로 재미도 없고 그냥 별로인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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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그러다가 어쨌든 그 그레이를 평소에 좋아했던 그 택시 기사를 만나게 되죠.
택시기사. 음, 택시기사를 만나게 돼가지고, 그 택시기사가 아마 이 영화에서 제일 로맨틱한? 제일 로맨틱하고 제일 인간적인 그런 사람인데 이제 걔랑 그 사람이랑도 그러니까 자기를 진심으로 사랑해주고 아껴주는 남자를 만났는데도 설레지가 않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래서 확신을 하게 돼요.
키스를 했는데 아무 느낌이 안 나.
음, 확신을 하게 돼요. 이, 이 모든 일이 이제 남자, 그러니까 총 세 명을 만난 거예요. 어, 그냥 구린 찌질이 한 명, 그리고 엄청 잘생긴 사람, 그리고 자기를 진짜 좋아해주는 사람. 이렇게 쭉 만나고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랑 키스까지 했는데도 설레지가 않아서, 아, 나는 레즈였구나.
음,
확실을, 확신을 분명히, 분명히 하게 돼요.
그쵸.
음. 그래서 오빠한테 가서 또 커밍아웃을 하죠.
응. 그랬더니 오빠는 이미 알고 있더라고요.
음. 오빠는 알고 있었지.
그래, 너 초등학교 때 그 치마 입은 선생님 너무 좋아했었잖아.
음.
막 이러면서.
아, 아, 그 선생님 진짜 예뻤는데.
어.
<laughs> 그레이가. 근데 어렸을 때 선생님 좋아했어요. 여자.
저는, 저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 저는 좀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학원 선생님이 계셨는데 되게 섹시한 국어 선생님이 있었어요.
<laughs> 섹시했다고요?
아, 진짜 섹시했어. 그 선생님이 약간 이렇게 막 항상 이렇게 달라붙는 블라우스 <laughs>
달라붙는 블라우스에 대한 로망이 있으시네요.
진짜 달라붙는 블라우스를 이렇게 어, 이렇게 입고 오시는데 항상 이렇게 안경 쓰고 안경 쓰고 이렇게 달라붙는 블라우스를 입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하셨는데 그 블라우스가 이렇게 여자들 여자들 분들은 <laughs> 아실 텐데 가끔 이렇게 단추 사이로
음.
초등학교 때?
아니요?
언제요?
중학생 때요.
중학생 때.
중학생 때 이렇게 그, 그 단추 사이로 이렇게 속옷이 보인 거예요.
음. 아,
근데 진짜 레이스 속옷인데 까만색인가 그랬어요. 흰 블라우스인데 까만색 속옷을 본 거예요.
어, 어. 되게, <laughs> 되게 도발적이시네.
아, 그분 진짜 어린 사람을 이렇게 자극하기 하기에 충분한.
아니다. 아,
<laughs> 그래서 막 그거 보고 이렇게 성적으로 그랬다기보다는
흥미가 생긴 거야.
아, 그러니까 근데 그거를 보는 순간 되게 좀 그렇더라, 그게. 아무튼 뭔가 왔어요. 뭔가 두근거림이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잊혀지지가 않아요. <laughs> 십 년이 넘게 지났는데 잊혀지지가 않아요.
미치겠네. 아, 그래?
그래서 예, 근데 이거를 아는 이제 사십 대 언니한테 어, 얘기를 해봤구나.
응,
어렸을 때 내가 이런 적이 있었다. 그랬더니 그분도 이제 이제 중고등학생들을 가르쳐 주- 가르치신 분인데 나 저한테 아 너는 남자 고등학생 정도랑 완전 똑같다고.
응.
사실 그 선생님 그냥 속옷도 보이지도 않고 보이지도 않고 진짜 살짝 보였을 텐데 그거 막 봤다고 막 개난리 친다 개난리 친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가 싶기도 하고 아무튼 근데 음 자극이 작은 자극이 어 크게 와닿잖아.
근데 어렸을 때는 그런 작은 자극들이 되게 크죠. 아, 근데 나는 그렇게 어렸을 때 사실 성적으로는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 그럼 대학생 때는요?
그냥 그 이후로는 그랬죠.
그, 아무튼 그래서 이제 오빠한테 거기까지는 얘기를 했는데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커밍아웃을 하죠. 나 사실 오빠의 와이프를 오빠의 와이프를 좋아해 좋아한다.
음, 음.
뽀뽀도 했다. 그러니까 오빠가 야 너 나가.
그랬더니 갑자기 너 음, 같은 집에 살고 있었는데 너 나가, 씨.
지금 당장 나가. 당장 나가라.
나가버려!
어.
화가 나서 가죠.
음. 얘기를 안 할 것 같아요. 나 진짜 이런, 어, 이런 상황이라면은,
얘기 안 하지. 근데 진짜 솔직한 거지, 그레이가.
어, 그러니까 이 영화가 나중에도 얘기하겠지만 되게 동화 같아요. 문제 제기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동화 같아가지고, 어. 그러니까 나 같으면은 이런 상황이 진짜 닥치면은 그냥 조용히 이제 찰리에 대한 마음을 접고, 그러니까 내 짝을 찾아서 이제 독립을 하겠죠. 오빠한테 돈, 아, 이게 근데 갑작스럽게 나갈 수 없으니까 돈 좀 줘 이러면서 다른 집을 구해가지고 나가겠죠.
음,
근데 얘는 오빠한테 커밍아웃하고 그, 어, 자기, 자기 이제 막 찰리에 대한 마음까지 오빠한테 굳이 막 말, 저는 굳이 말할 필요가 있나 싶은데 그것까지 얘기를 하고.
쫓겨나지. 그냥 본인도 혼란스러우니까 별의별 얘기 다 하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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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맞아. 본인도 혼란스러우니까 그렇, 그 와중에 이제 수족관에 가가지고 아니, 찰리랑.
음, 그때,
너 우리 라스베가스에서 이, 그날 밤 있었던 날 그거 기억나? 이렇게 된 거지.
아, 어, 그래서?
그랬는데 이제 찰리는 그 고주망태가 <laughs> 그때 돼가지고 전혀 기억을 못해요. 전혀 기억을 못하고 어, 나 기억해. 그때 나 노래 너무 많이 못 불렀잖아. 그래서 결혼식 막 당일에 있었던 막 헛소리를 막 해요. 그러니까 이제 그레이는 슬픈, 슬프죠.
음,
나는 그때 설렜고 내 인생 최초로 이제 누군가를 이렇게 좋아해본 어쩌면 정말 깨닫게 된 순간인데 상대방은 아무도 아닌 거였으니까 이러면서 조용히 이제 그냥 둘이 이렇게 껴안으면서 그러니까 그레이는 이게 눈물 한 방울 톡 흘리고 흘리고 이제 마음을 좀 정리를 해요.
음, 음. 키스도 하고. 어, 맞아.
찰리에 대한 마음을 딱 정리를 해요.
음,
그리고 오빠가 이제 회사 찾아와가지고 이제 화해도 하고 오빠도 아 괜찮아 그런 일이 있을 수도 있지 이러면서 아니 세상에 뭐, 이런 오빠가 어딨지?
음. 자, 글쎄, 뭐 있을 수도 있지. 진짜 좋은 사람이라면.
너무 이상 어 너무 그래서 막 아 나 내 너 반쪽을 잃는 것 같다. 네가 이렇게 떠나면은 나는 너랑 이런 관계 되고 싶지도 않고 어색해지고 싶지도 않고 막 이런 얘기 하면서 근데 어, 내 아내를 뭐 네가 좋아할 수도 있고 네가 게이일 수도 있고 뭐 그렇지 괜찮아 이렇게 하는데 그 장면 이제 회의실에서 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회사 전체로 그 장면이 송출이 돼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그러니까 커밍아웃을 거의 회사 전체에 전체에 해버려요.
해버렸어.
심각한 게 아니라 약간, 약간 뭐지? 파티처럼
응. 사람들이 되게 웃겨하지.
어 왁자지껄하면서 막 왁자지껄하면서 그렇게 연출이 돼요. 그래서 막 전혀 심각하지가 않게 막 그래서 막 그레이는 아 나 어떡해 나 어떻게 죽어버리고 싶어 막 이러면서 막 엘리베이터로 도망가요. 쌤 그럼 쌤이 막 뒤쫓아 막 뛰어서 따라오면서 막 막 회사를 이제 통과를 하, 회사 이제 전체를 통과를 하면서 엘리베이터에 이제 쏙 들어가지고 엘리베이터 중지 버튼을 <laughs> 눌러가지고 거기에 짱 박혀요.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음,
그런 다음에 이제 쌤이랑 같이 얘기를 하는데, 이제 나 어떡하냐고 계속 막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음, 음, 맞아. 음, 그래서 뭐가 문제인데 이렇게 쌤이 물어봐요.
음,
그랬더니 이제 그레이가 그레이가 자기 이제 초보 레즈비언이 걱정들을 막 쏟아내기 시작해요.
음,
나는 이제 결혼도 못할 거며, 나는 뭐 애도 못 낳을 거며, 내가 죽었을 때 사람들이 존경심도 안 보내줄 거며, 나는 이제 애인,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손도 못 잡, 못 붙잡고 지내고.
음,
근데 이제 쌤이 그 <laughs> 위로를 하는데 그 위로하는 그 그게 좀 저는 웃겼어요.
맞아요.
웃기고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 왜냐면 이게 너무 전형적인 전형적인 위로 방식? 미국 미국 그런 영화에서 자주 보는 잘 들어봐.
아,
우리 옛날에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기억나? <laughs> 그래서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기억나?
그때 힘든 일이 있었을 때 너가 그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괜찮아질 거라고 나에게 말했던 것 기억나니?
어, 어, 어.
넌 그런 애야.
너 우린 괜찮을 거야. 이런 식으로 기억해.
어,
화이팅! 이러면서.
어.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레이가 진짜 화이팅 해버려요.
뾰르르. 에이, 갑자기 그 말 하나로.
어, 그 말 하나로 진짜 화이팅 해버려가지고 갑자기 그레이랑 샘이랑 센트럴파크에서 막 달리기 하는 장면 나오고 자기 직장 동료들이랑 막 직장 동료 중에 진짜 웃긴 애 있어 웃긴 애 있는데 그 막 직장 동료가 막 난 안 좋아하냐? 이러면서 너 난 끌린 적 없었어 막 이런 <laughs> 이런 소리에 어 넌 내 타입 아니야 이러면서 어 겁나 싫은 티 막 내가지고 그래서 아 그래?
너는 내 타입 아니야. 계속 이러고. 겁나 쉴드 치고.
그럼 머리 빨간색으로 하면 어때? 이래서 아우 조용히 하고 우리 우리 매니큐어나 바르러 가자 막 이런 얘기하고 그래요.
음,
그리고 이제 그 택시 기사랑 레즈바에 레즈클럽 같은 데 도전을 하게 돼요.
음,
어. 그래서 같이 이제 줄 서서 가는데 남자는 출입 금지라고 해가지고 <laughs> 근데 이 영화 이럴 줄 알았다. 나 이 택시 기사 택시 그 배역 이거 처음 봤을 때부터 이 사람 뭔가 게이적 연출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백 퍼센트 그랬는데 여장시켜서 여장시켜서 같이 입장해요.
분명히 백 퍼센트다. 맞아요.
그러는데 이제 어떤 진짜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스톤 붙인 사람이 강 붙인 사람이 와가지고 강 붙인 사람이 와가지고 그 택시 택시 기자 기사한테 여기 술 한잔 하겠어? 이런 <laughs> 이런 이렇게 작업을 거는데 그 운전기사분이 갑자기 여자 목소리 내면서 어, 저는 알코올을 먹지 않아요. <laughs> 약간 이런 톤으로 이거 진짜 이런 톤으로 얘기를 해요.
너무 귀여워. 맞아, 맞아.
그랬는데 바텐더가 여기 술 나왔습니다 <laughs> 이러고 막 그랬더니 그 스톤부치가 소매 지퍼를 이렇게 가죽 지퍼를 이렇게 쓱 위협적으로 이렇게 쓱쓱 닫으면서 이렇게 가버려요.
나왔습니다. 위협적으로 닫아. 예, 근데 진짜 멋있었어요.
근데 어 멋있었어요. 그분 되게 멋있어요. 아마 그 나와 그 영화에서 나왔던 사람 중에 가장 풍채가 좋으신 분?
음,
음. 가장 그리고 남 남성적인? 가장 남성적인? 네, 어, 개멋있죠.
멋있죠.
겐지가 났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술을 이제 홀짝홀짝 마시고 있는데 그레이 회사의 클라이언트가 바에 앉아 있는 거를 그레이가 먼저 발견을 해요.
어, 예,
그리고 그 상대방도 곧 이어서 이제 발견을 해서 다가와요. 둘 사이에.
음,
그래서 막 그레이는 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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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서 막 해서 둘이 둘이 이제 잘해보라고 그 택시 택시 기사가 이제 싹 빠져요.
음,
싹 빠지는데 그 뒤로 이제 강구치가 따라가죠. 강구치가 따라가요. 둘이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나오지 않으니까. 근데 아무튼 둘이 이렇게 앉아가지고 대화를 나눠요. 그래서 뭐, 어, 너도 이쪽이었구나. 이러면서 뭐, 뭐 그랬더니 그레이가 아, 뭐 저도 이쪽이긴 한, 이쪽이긴 한데 커밍아웃 한 지 얼마 안 됐다고 이러면서 저는 이제 저 그, 오늘이 저희 첫 그랜드 오픈 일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음. 근데 그 그랜드 오프닝이라는 게 너무 좀 웃긴 것 같아.
어, 웃겨. 그래서 뭐 초반, 이 영화 초반에 상담사한테 나는 아무 이상이 없는데 어, 내부 공사 중인 호텔이었는데 이제 활짝 열린 거죠. 그 클라이언트가 갑자기 이제 부치적 눈빛을 막 보내면서 내가 진짜 좋은 술이 하나 있는데 어디 유럽에서 왔어.
거의 flirting이 캐롤급이네요.
얘가 유럽에서 왔어. 근데 너랑 마시고 싶다.
음.
근데 그레이가 진짜 눈치 없이 <laughs> 눈치 없이 이빨 있어요?
이빠에 있어요?
아, 저는 술을 이렇게 먹고 설탕 타고 소금 타고 뭐 이렇게 해서 레몬 띄워가지고 먹는 걸 좋아해요. 막 이러는데 그랬더니 그 클라이언트가 아니 우리 집에 있는데 이러면서 우리 집 호수까지 막 얘기를 해줘.
개멋있어.
그러면서 바로 다음 장면으로 넘어가는데 바로 다음 장면에 그레이가 어제 입었던 그 클럽에서 입었던 옷을 똑같이 입고 대낮에 어떤 건물에서 만세! 하면서 나오는 <laughs> 그러면서 영화가 끝나요.
갑자기 화이팅 하면서 나와. 아.